공사가 보유한 지분을 후순위로 배치해서 주택가격에 따른 손실을 먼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만둔다 말도 하고.
우와. 음. 아, 자, 이렇게 뭔가 진짜 맥주집에서 먹는 것 같다.
그지? 좋지.
잔을 냉동고에 넣어놨던 거야?
어.
어, 짱인데? 어, 자기 진짜 이거 팔천 원에 팔아도 되겠다. That's cool. <gasps> 잔도 너무 예뻐.
자, 두세
자긴 소주, 소맥.
소주. 저기는 조금씩.
음.
이것도 하시죠. 요거는 소금이에요.
이게 지금 어?
발 뒤꿈치와 종아리 근육을 연결하는 힘줄로 그리스
딱! 자기도 알지?
음.
아.
신화에서 한 영웅의 유일한 각성으로도 유명한 이 부위는
내가 일 점 앞서고 있어, 지금.
왜?
너가 앞서고 있지.
철인 삼종 경기 봐줘. 초성 맞추기인지 몰랐어.
아킬레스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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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알지, 자기야.
자신의 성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타인을 이용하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무엇이라 하는가?
이거 몰라?
다섯 글자.
소시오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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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아직 앞서고 있어, 그래도. 다행히.
참 들었을 때부터 느낌이 왔다.
느낌이 맞는데 왜 들고 왔는데? 왼발.
들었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조심해. 엄마가 치워. 엄마가 있으니까.
아,
성호야, 술을 또 사가 못 자는데 니는 지금.
아, 나이 많네, 나이 많네.
나이가 좀 많아 보인다.
바로 하고 싶습니다.
힘들 것 같다.
아니, 나이 많은데 결혼 못한 사람 보면 다 이유가 있다니까.
아니, 저 나온 남자들 취향으로는 안 맞는 것 같아.
뭐야, 아마? 너가 나와.
감자.
야.
감자. 일로 와.
혼자.
간다. 감자.
우리 잘하는데.
가자. 하려고 하면 가입 회원번호는 있다.
기다려봅니다. 맞아.
하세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나는.
나는 무당이 아니다. 아닌데 방금 저 여자는?
네, 이만 천 원이세요.
어, 이제 되네, 맞자. <laughs> 차단했네.
누가 차단했노? 나
그니까. 아버님이 싫어서 차단했네.
아니지. 나 할 줄도 몰라.
<laughs> 이제 됐네, 맞자.
어, 됐네.
이제 됐네.
예, 고맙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예, 예.
<laughs>
좀 써서 와주세요.
부모님? 아, 제
부모님의 부모님.
보호자 거를 쓰란 말씀이세요? 혹시요? 네.
자리 없으면 이 인실이나 일 인실도 가야 됩니다. 수술이어서.
네.
오월 이십팔 일 한 시까지 오시고요. 그때 환자 보호자 신분증 다 들고 오세요.
한 시. 네.
네, 가시면.
소태 아니야, 자기?
국수도 이렇게 주고.
그니까 푸짐하다. 우와, 진짜 맛있다.
음.
음.
네 분이나 계신 이유가 있어.
뭐라고?
네 분이나 계신. 음, 갈비탕이랑 다른 이거 먹어.
진짜?
음, 다음에 갈비탕 먹어.
<laughs> 이게 맛있구나.
맞지?
자매향. 우와.
해야지.
여기도 이동현 파.
그러니까 이동현
아,
And 소주.
그래서 진짜 물어보려다가 참았어. 너 어떻게 결혼 생활?
뭐 같이 힘들어야지 뭐.
딸이면 좋을 것 같았는데 옛날엔 막 딸이어야 맞는 것 같았어.
어.
근데 요즘에는 아들도
내가 아들이잖아.
내가 나 처제라고
그 나름대로 너무 좋아 보여.
아니, 아들 키워가 다 소용없어.
맞지? 자기야 승우도 그 말하더라.
그 처제랑 처제랑도 와가지고 왼쪽 오른쪽 이러고 있고
다 그 말하지.
같은
그것도 골랐다? 그럼 심지어 그 제일 막내이신 분이
봐봐 나 봐봐 엄마 데리고 유럽 가지. 엄마 데리고 동남아 갔다.
근데
마트 가지, 저기 가지, 저기 가지.
왜 그렇게 계세요?
엄마 쌍으로 쌍으로
예? 재미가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무서운 게 이게 이런 말을 주점에서 그러니까 그냥 술자리에 안 받는데 나도 힘든데.
승우는 그것도 안 해.
공연.
짠.
어,
자기 왜 없어?
절 짠했잖아.
아, 방금 짜는 거야?
같이 먹어.
편의점 같은 것도 대스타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한 번도 편하게 못 가는 그런 사람, 사람이에요.
폴리오 좀. 감자. 아, 힘들어.
엄마 아빠가 이제 막 예전에는 항상 그런 거를 너는 어떻게 해라, 너는 어떻게 해라 했었는데.
이거는 진짜 스페인 여행 연습이다.
맛있어?
어, 나는 이해하기 힘든 토마토 소스랑.
오!
오.
대박적. Give me the money. 예.
죽어. 어, 움직이게.
어?
넷.
짜증나. 지금 먹어도 돼? 아니잖아.
어, 이런 거는 먹어도 돼.
오.
Good?
매운맛이 좀 이렇게.
다 먹어도 돼, 이제.
뭐야?
그래서 많이 올리는 것보다는 드실 만큼만 올려주세요. 중불 이상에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앞뒤로 양면 이렇게 익혀서 육즙 한번 가져주시고요. 가운데 한 번씩만 두툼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
요거 잘린 단면까지 같이 구워주세요.
네.
앞뒤만 굽는 게 아니라 옆면까지 다음에.
네.
근데 좀 자주 뒤집거나 고기를 꾹꾹 누르시거나 여러 번 잘라버리면 육즙이 빠지거든요.
아, 네.
그러면 퍽퍽해지고 질겨지니까 피해주세요.
어,
지그재그로 이렇게 올린 거는 겹쳐서 올라가면 얘는 기름 먹어요. 그래서 기름이 빠지도록 올려주시고 아래쪽에다 이제 반찬들을 구워주시면 됩니다.
어, 아, 네.
자, 그러면 양념이 고기에 안 묻고요. 반찬들도 돼지기름에 구워져서 더 맛있습니다.
음. 야, 저기, 저기야.
제일 많은 조합입니다.
응.
명이나물에 붕어우동. 위에다가 갈치속젓 올리면 맛있어요. 속젓은 많이 안 비려서 좀 넉넉하게 넣어도 맛있거든요. 근데 별로 안 좋아하시면 쌈장이나 와사비도 괜찮아요. 이게 명이나물 때문에 많이 안 뜨겁습니다.
음.
잘 싸서
아.
천천히 드셔보시고요.
우와. 어. 이게 맛있어?
더럽잖아. 아니, 와사비 맛이 안 나. 야, 소주, 소주, 소주.
하나만, 하나만.
소주!
예. 한 잔에. 아, 뜨거워!
야, 저 고기 탄다, 고기 탄다! 고기 탄다.
어, 나 너무 바빠.
니, 니 오버쿡 때문에 안 된다고.
야, 자를래 말래?
잘 받을.
뭐야, 내 내 친구야?
얼굴에 살이 없, 없는 사람들은 사진발 잘 받아. 맛있지? 존나 존나 맛있지?
와.
야, 다음에 기름이 사이사이 들어가 있어. 뭐 마블링이 마블링이 있어서.
마블링이 뭐 들어갔다 했어.
춥다 바람 부니까. 대박동도 맛있는데. 진짜 최고다. 야, 떨어뜨리면 안 되지. 먹어봐. 해줘. <laughs> 야, 이거 한 입만 먹고 짠하자.
그, 그, 그거 까오는 달라 했잖아.
야, 앞치마 좀 달라 할게, 내가. 음.
어, 맛있다. 카레 맛나. 크림 카레 우동입니다.
인물 안 받았지?
안 봐?
흰물이랑 앞치마 달라. 앞치마 필요한 사람. 나. 니 필요하지? 니 괜찮나? 앞치마 두 개랑 그러면 흰물이랑.
썼어?
어, 아쉽다. 기껏 만들고 왜 삭제해?
마지막.
여자의 마음이라나.
감자! 감자! 감자!
멋진 남자다.
포테이토!
블루베리 스무디. 아니 뭐 썸남이랑 전화다.
블루베리 스무디.
니랑 나랑 다를 게 뭔데? 스무디 해봐.
블루베리 스무디. 아니라니까! 서울말로 해봐. 니 서울 사람들 많이 알잖아. 해봐.
니 전남친 서울 사람이지.
블루, 블루베리 스무디. 야, 내가 지금. 왜냐면 우리 지금 이게 테마가 여기랑 맞다.
진짜 신기해.
어, 씨발, 내가 안 눌렸다.
지나갈 때 얼굴 가까이 오면 찍으래. 야, 먹지 말해줘.
야, 유진이 권은정 닮았죠?
너무 지나.